네, 각 팀의 선발 투수들을 분석해보는 시간인데 오늘 롯데자이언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롯데자이언츠의 투수 더블유에이알이 팔 위였어요. 투수 이알에이도 팔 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즉 롯데자이언츠는 선발 투수들의 전혀 활약이 없었다라는 부분이죠. 선발 투수들의 도움을 받는 경기들이 별로 없었다. 오히려 불펜 쪽에서 김원중이라든지 정철원이라든지 이런 필승조 선수들이 힘을 내줘서, 그리고 공격 쪽에서 조금 잘 해줬기 때문에 팔월까지 승률이 좋았던 거고, 아, 선발 쪽에 아쉬운 부분이 굉장히 많았었죠. 일단 반즈 선수가 시즌 시작하자마자 거의 이제 팀을 떠나게 됐고, 어, 그 이후에 온 감보아가 잘하고 있었습니다. 감보아 선수가 굉장히 잘 던지고 있었고 에이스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터커 데이비슨을 벨라스케스로 바꿨죠. 벨라스케스는 진짜로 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그야말로 망한 외국인 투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줬고, 그러다 보니까 벨라스케스가 왔던 그 시기와 맞물려서 롯데자이언츠는 열네 경기에서 십이 연승을 기록하게 되는 그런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 다 아쉬웠는데, 저는 적어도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롯데자이언츠의 투수들이 어, 달라질 어, 거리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일단 외국인 두 투수의 이름이 완전히 바뀌었죠. 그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엘빈 로드리게스, 직전 시즌에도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선수고요. 메이저리그 어, 트리플 A 오가면서 뛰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 이닝당 트리플 A 기준으로 칠 점 삼 개의 탈삼진을 잡았었고요. 구 이닝당 볼넷 개수는 이 점 공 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는 제구력이 안정되어 있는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예요. 그리고 제법 어, 이쪽에서 어, 메이저리그에서 그리고 일본 리그에서 뛰었던 경험이 있고, 가지고 있었던 경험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전혀 그렇게 부족함이 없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번에 케이비오 리그의 새로운 투수들 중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어떤 완성도를 갖추고 있는 투수다라는 평이 많습니다. 그래서 또 제레미 비슬리 선수도 있고요. 이 선수는 일본 리그에서 세 시즌을 뛰었어요. 상당히 안정적으로 뛰었고 일 군에서만 뛰진 않았습니다. 일 군, 이 군 오가면서 이렇게 뛰는데, 원래 이제 일본 리그 자체가 일 군에 한 번에 있을 수 있는 외국인 선수들의 숫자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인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이 비슬리 선수는 굉장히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일, 이 군 가리지 않고 보여줬었습니다. 안정적인 걸로만 따지면 사실은 코디 폰세의 일 군 기록보다도 제레미 비슬리의 일 군 기록이 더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케이비오에 오기 직전 시즌에 말이죠. 그래서 이 제레미 비슬리에 대한 기대는 충분히 가질 수 있고, 저 또한 두 투수 중에 뭐 두 투수 다 좋아 보이는데 이 비슬리 선수의 어떤 운영 능력 같은 건 되게 좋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인상적이었던 지난 세 시즌에서의 엔피비 기록들, 이런 어떤 경험들이 예, 롯데에 와서 어떤 역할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지난해에 있었던 롯데자이언츠의 투수들과 비교했을 때 이 선수 둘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경력이나 이런 것이 전혀 꿀리지 않기 때문에 롯데 팬분들이 이제 기대를 하는 바다. 왜냐, 워낙 지난 시즌에 외국인 선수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었던 롯데자이언츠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선수입니다. 박세웅 선수. 그러니까 케이비오의 오선발의 어떤 형식 자체가 굉장히 이 구성이 독특하죠. 외국인 선수 두 명이 일단 원투펀치 역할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국내 선발이 일 원펀치 혹은 투펀치에 들어갈 수 있는 팀이 되면 그 팀은 수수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는 거는 이제 안정적인 에이스를 국내 선수가 해준다는 얘기니까. 지금 케이비오 리그에서는 누가 있을까요? 뭐 그나마 원태인, 그리고 안우진 선수가 온다면 그 역할을 해줄 수 있겠고, 네, 그렇겠죠. 근데 박세웅 선수가 국내 일 선발로 딱 이렇게 했을 때, 자, 원태인, 뭐 문동주, 곽빈 이런 선수들이랑 비교했을 때 박세웅 선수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떨어져요. 물론 이제 이닝 소화를 해주는 것도 있고 박세웅 선수가 가지고 있는 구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보여주는 지표 자체가 사실은 삼선발이라고 하기에도 사실 부족한 게 맞거든요. 제가 직전 시즌에 최원태 선수의 스탯을 읊어드렸는데 세부 지표를 보면 사실 최원태 선수의 지표와 크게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별성을 둬야 하는 국내 에이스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박세웅 선수가 유튜브에도 나가서 윤석민 어떤 선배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굉장히 진지하게 다가가기도 하는데, 이 박세웅 선수가 전반기에 좋았어요. 그러니까 시즌 시작할 때만 해도 어 뭐 슬라이더, 슬라이더, 주무기인 슬라이더 던지고 뭐 포크볼 좋고 패스트볼의 포심 구속 자체도 잘 나오고 좋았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그게 맞아 나갔단 말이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구 이닝당 탈삼진 개수도 팔 점 칠사. 시즌 초반만 해도 폰세랑 탈삼진왕 경쟁했던 선수예요. 볼넷 구 이닝당 삼 점 공삼 개인데 이게 뭐 선발 투수에게 아주 높다고 보기는 힘들다. 근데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박세웅 선수는 정타가 많은 어떤 투수로서의 이미지가 굳혀졌죠. 우리가 보시면 비에이비아이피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삼 할 사 푼대. 비에이비아이피가 삼 할 사 푼대라는 거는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냥 운이 조금 없었다라고 치부될 수도 있지만 맞아나가는 타구들이 정타가 되어서 어, 타구질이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예, 비에이비아이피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들이 뭐 다양한데 투수 입장에서는 발전적인 시각으로 보려면 이 비에이비아이피를 최대한 더 낮추기 위해서는 보더라인 제구가 좀 돼서 어, 공이 방망이에 맞더라도 그것이 범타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물론 통제할 수는 다 없지만 그래도 그 부분을 좀 더 위력적인 공으로 하드히트 비율을 줄이겠다라는 심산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박세웅 선수가 잘해줘야 롯데 입장에서는 어, 꾸준히 잘할 수 있는 팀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이 박세, 아, 나균안 선수입니다. 이 나균안 같은 경우에는 억까가 너무 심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삼 승이거든요. 선발로 거의 풀타임 돌았는데 삼 승인데 이알에이는 삼 점 팔칠이에요. 박세웅보다 일이 낮아요. 예, 근데도 삼 승밖에 못했고, 뭐 알에스 나인 그래서 이 지표를 가져와 봤습니다. 구 이닝당 득점 지원이에요. 그러니까 나균안 선수가 나온 날 구 이닝당 타자들이 삼 점 육 점밖에 못 내주니까 나균안 입장에서는 그러면 사 점을 내주면 진다. 근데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점수는 구 이닝을 던지는 게 아니니까 본인이 마운드에 있을 때 한 두세 점을 줘도 승리를 못 따냈던 거죠. 뭐 그런 억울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럼에도 나균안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구 이닝당 탈삼진 칠 점 육공 개, 뭐 그렇게 많다고 보긴 힘들지만 구 이닝당 볼넷 개수 삼 점 이팔 개로 잘 억제를 하면서 나균안 선수가 안 좋을 때는 또 볼을 많이 양산했던 선수인데 시즌 막판 막상 들어갔을 때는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여줬어요. 그래서 나균안의 이십오 시즌은 사실 나쁘지 않았고 오히려 나균안의 승수가 세 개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삼선발 역할을 건실히 잘해준 건 오히려 나선, 나, 나균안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오선발인데 새로운 선수입니다. 쿄야마 마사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선수는 이십오 시즌 일 군 등판 기록이 아예 없고요. 이 군도 몇 경기 안 나왔어요. 근데 육 점 사육입니다. 이 선수는 중요한 게 뭐냐면 멘탈 관리를 조금 해줘야 되는 투수입니다. 공은 굉장히 빠른 선수고 롯데의 수뇌부도 이 선수를 영입하면서 선발로 쓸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직전 시즌에 많은 이닝을 던지지 못했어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과연 만들어갈지가 중요해 보이고, 어, 기왕에 선발 자원으로 모시고 왔으면 캠프 때부터 조금 이제 몸을 빨리 만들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선수의 피칭하는 건 좀 보고 싶고, 이 선수가 어느 정도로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롯데도 막 오선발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꽤 있는데 김진욱 선수 계속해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오선발 후보는 제가 봤을 때 롯데는 꽤 많다. 홍민기 지난 시즌 깜짝 예, 좌완으로서 백오십 넘게 던지는 엄청난 공의 슬라이더 가지고 있는 이 선수인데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고, 이민석, 윤성빈, 이런 이민석 선수는 실제 로테이션 오래 돌았고요. 윤성빈은 지금 많은 야구인들이 이 선수의 패스트볼은 리그 최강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거든요. 박진 선수도 롱맨으로서의 역할을 꾸준히 해주고 있고 좋은 경기를 했던 구간들이 분명히 있어요.
과연 이 네 선수 중에 한 명이 선발로 자리를 잡아줄 수 있느냐도 <coughs> 롯데자이언츠에겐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은 뭐 윤고나왕, 야수, 젊은 선수들도 있지만 어린 투수들이 자리를 잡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어떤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시즌 롯데자이언츠는 확실히 선발에서 좋지 못한 모습이었지만 이번 시즌은 그보다 더 나아질 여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롯데자이언츠의 선발진에 대한 생각, 평가, 예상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이만 원 막 삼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오천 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만 이천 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음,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육십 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음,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마라 맛이.
음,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음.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